레위기 27장인데요. 레위기 27장은 크게 여호와께 드린 서원에 관한 내용과 또 십일조에 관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1절부터 29절은 서원에 관해서, 또 30절부터 33절까지는 십일조에 관한 규정이 나오고요. 34절은 레위기의 결론에 해당합니다. 끝까지 좀 잘 달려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좀 감격스럽습니다. 레위기 끝이 보이고 있네요. 오늘 본문은요, 서원의 규정을 다루고 있는 그 범위 안에 들어 있습니다. 서원의 규정들은요, 2절부터 8절은 사람이 서원하여 자신을 바치는 경우에 관해서, 또 9절부터 13절은 짐승을 서원하여 바치는 경우에, 또 14절과 15절은 집을 서원하여 바치는 경우에, 그리고 16절로부터 25절은 밭을 서원하는 경우에, 그리고 26절부터 29절은 서원에 관한 규정들을 좀 다루고 있는 범위 안에 놓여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가운데 이제 일부분을 다루고 있고요. 성경에서 우리가 서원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한나이고요. 또 한 사람은 입다라고 하는 사사일 것입니다. 서원을 조금 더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실 민수기 30장을 병행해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레위기에서 나오지 않는 또 좀 부족한 부분들을 보충해주고 있는데요. 기회가 되시면 오늘 묵상하시는 가운데 민수기 30장도 같이 살펴보실 것을 전 제안드립니다. 같이 좀 본문들을 차근히 살펴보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1절과 2절 우리 다시 한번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사람의 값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몸값에 관한 부분이겠죠. 이것은 기본적으로는 어떤 노예에 관한 부분을 암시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 이것은 그 서원자가 하나님께 자신이 종이 되겠다고 서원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요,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 다시 얘기하면 성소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일하는 것은 아무에게나 주어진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특권이었습니다. 누구만이 누릴 수 있었던 특권이었습니까? 제사장과 레위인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성소에 하나님께 바치고 싶어하는 사람은 어떤 방식을 취했어야 되냐면 자신을 팔아 그 값을, 자신의 몸값에 해당하는 부분을 성소에 내는 것으로 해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선은 내 몸값이 얼마가 되느냐를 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겠죠. 성막에서 드려지는 사역의 강도는 상당히 높았던 것으로 이해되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막이 갖고 있었던 기본적인 개념은 이동성이 있었습니다. 성막은 전부 다 해체하고 들고 또 어느 곳에 지정되면 거기에 다시 또 이게 텐트를 치듯이 전부 다 다시 세워내야 되는 일이었기 때문에 성소를 세우고 또 다시 해체하고 들고 이동하는 이 역할은 굉장히 많은 에너지와 또 노력이 필요했던 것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가장 적절하겠습니까? 젊은 남자가 유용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후에 우리가 3절부터 7절에 해당하는 이 파트에서 값을 정하게 될 텐데요. 뭐 남자가 조금 더 존귀하기 때문에 값을 더 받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요. 그 노동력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더 유용한 값을 좀 치르고 있는 것을 우리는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값이 치러졌는지 다시 한번 좀 살펴볼 텐데요. 3절부터 7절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내가 정한 값은 20살로부터 60살까지는 남자면 성소의 세겔로 은 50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30세겔로 하며 5살로부터 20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20세겔로 하고 여자면 10세겔로 하며 1개월로부터 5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은 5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은 30세겔로 하며 60살 이상은 남자면 그 값을 15세겔로 하고 여자는 10세겔로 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약시대 노동자의 수당이 한 달에 한 세겔 정도로 이해가 되어진다고 하면 여기서 책정된 값은요, 상당히 꽤 높은 편인 것 같습니다. 젊은 남성이 50세겔의 몸값을 받게 되어지는데요. 그러면 한 달에 한 세겔이라고 한다면 50개월치, 다시 얘기하면 한 4년 정도에 해당하는 그의 몸값을 성소에 내야 하는 것이겠죠. 이처럼 높은 기준이 설정된 이유에 대해서 학자들은 쉽게 서원하지 못하게 하는 어떤 방지책이었다고 이해를 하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8절은요. 이렇게 뭔가 이 책정된 값이 상당히 높았기 때문에 만약에 가난하여서 이 값을 제대로 지불할 수 없는 경우에 대한 규정이 연이어 등장하고 있습니다. 8절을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한지리라. 형편대로라고 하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배려해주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주목해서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9절에서 13절은요. 짐승을 서원하여 바치는 경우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람은요, 서원 예물로 가축을 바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 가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뭐라고 얘기하죠? 부정한 짐승으로 나누어서 설명이 되어지는데요. 9절과 10절은 정결한 짐승에 관하여, 그리고 11절로부터 13절은 부정한 짐승을 드림에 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정결한 짐승을 보실까요? 9절과 10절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 다 거룩할 것이며 <coughs> 우리가 <coughs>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무엇을 드릴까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드린 것을 변경하는 것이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좀 느끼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좀 다시 한번 살펴보시죠. 정결한 가축을 드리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정결한 가축을 하나님께 드리면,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 정결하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거룩한 것은 아닙니다. 정결한 것 가운데서 하나님께로 구별되어진 것이 거룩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정결한 가축 가운데서 하나님께 드려지면 그 가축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거룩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을 거룩해진 어떤 것을 그 가치가 떨어지는 다른 어떤 것과 바꾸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 정결한 어떤 것을 드려서 그것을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하였는데 이것을 바꾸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죠. 바꾸고 싶을 때 예를 들면 우리가 뭐 100만 원의 값어치가 되는 어떤 것을 드렸는데 나중에 이후에 이것을 뭐 80만 원이 되는 어떤 것으로 바꿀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열을 바꿀 수 없는 상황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것이죠. 예물로 드리는 것은요, 가축이 가지고 있는 그 가치 이상의 것으로만 바꿀 수가 있었음에 관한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는 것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만일 교환을 원한다면, 다른 예물로 가축을 다른 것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요, 가축을 가축으로 교환하고 싶을 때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의 문제입니다. 가축을 가축으로 바꿀 때를 이야기하는데요. 교환에 사용된 그 짐승이나 원래 드려진 짐승이 둘 다 거룩하게 되어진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무슨 얘기입니까? 원래 드려진 것도 하나님께 구별되어졌으므로, 하나님께 속하였으므로 거룩해졌습니다. 다른 것으로 바꿨는데요. 다른 것으로 바꾼 것 역시도 하나님께 드려짐으로써 거룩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둘 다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 속한 것이 되어졌죠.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은 둘 다 성소의 제물이 되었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교환의 방식과는 판이하게 다른 것이죠. 무슨 얘기입니까? 더하여지는 것으로 설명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교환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교환한 것이죠. 내가 드린 것을 다른 것으로 바꿨습니다만, 바꾸고 나면 원래 드렸던 것을 우리가 받는 것이 교환의, 우리가 이해하는 교환의 개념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아니라 원래 드렸던 것은 드린 것대로, 그러나 내가 서원한 것을 이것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덮어씌우는 방식으로 둘 다 드리는 게 되어지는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무슨 얘기입니까? 바꾼다라고 하는 것은 원래 있었던 것보다 훨씬 더 높은 값어치나 원래 드렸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드리게 되는 경우로만 바꿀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바꾸는, 변경하게 되는 순간이 오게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다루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서원물을 변경하고자 하는 마음이 드는 경우는 무엇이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죠. 기본적으로요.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것은 그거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무엇을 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바꿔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바꾸고 싶어졌습니다. 다른 걸로 바꾸면 어떨까? 라는 마음이 들어오는 경우는 보통 언제겠습니까? 라는 질문이 필요한 것이죠.
서원하는 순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는 언제 하나님을 향하여 서원하게 됩니까? 기본적으로는 기쁠 때일 겁니다. 기쁠 때, 너무 마음이 기쁘고 좋을 때 하나님 향하여서 감사로 무언가를 약속해 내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 서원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적인 근거도 그렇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게 되는 경우는 무언가 고난 가운데 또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부분을 해결해 주시면 하나님, 내가 이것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으로 서원을 주로 사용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상황이 달라지고 나니까 마음이 막 뭐랄까요? 굉장히 괴로웠거나 굉장히 기뻤을 때를 넘어서고 나니까 마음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마음이 달라지는 그 상황 가운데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인데요. 잠깐 그냥 입다의 예를 좀 짚고 넘어가면 입다의 예는 약간 좀 다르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다의 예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그 케이스로 좀 놓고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입다는 그 자신이 전쟁 가운데 있었습니다. 만약에 전쟁 가운데서 내가 온전하게 돌아올 수 있다면 내가 집에서 마주하게 되는 그것이 무엇이든지 첫 번째 마주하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을 했던 사건이었죠. 그리고 그가 집에 돌아왔을 때 마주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의 딸이었습니다. 자신을 만나기 위해서 달려온 딸을 마주했고요. 그리고 입다는 자신의 서원에 따라 딸을 번제로 드렸음에 관한 기록이 등장을 합니다. 이 번제로 드린 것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해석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문자 그대로 본다면 번제로 드린 것이죠. 사사기 기자가 이 사건을 기술한 이유에 관해서요. 만약 입다라는 지도자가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27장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서원을 잘 알았더라면 다른 제물로 충분히 대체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 딸의 목숨을 내어놓지 않아도 괜찮았을 수 있음에 관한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소견대로 여전히 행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 사사기의 목적이긴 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지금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전쟁의 상황 가운데서 무언가 이거를 해결해 주시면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이런 서원을 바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서원을 하게 되는 상황은 그런 어떤 극단의 상황에서 서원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입다처럼 자신이 약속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는 대부분 이 상황이 지나고 나면 마음의 변함이 생긴다는 거죠. 바꾸고 싶은데 라고 했습니다. 바꿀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처럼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바꾸는 것이 오히려 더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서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무엇입니까? 바꾸는 것을 조금 더 어렵게 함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처음 약속했던 것을 지킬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결론에서 다시 한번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11절부터 13절은 무엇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부정한 가축을 서원의 예물로 드리는 경우에 관해서 좀 다루고 있습니다. 11절 먼저 같이 읽을까요? 11절입니다. 자, 시작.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요.
자, 서원을 했는데요. 이 부정한 서원을 하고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는 것을 부정한 것으로 드리게 되는 경우는 언제겠습니까? 왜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드리는데 부정한 것을 드리는 경우가 발생을 했을까요? 라고 하는 것인데요. 서원을 할 때 서원을 성취할 짐승이요, 정결한 것인지 부정한 것인지를 알 수 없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원된 짐승을 예물로 바치려고 보았더니 부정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한테 송아지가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이걸 하나님 앞에 서원을 했습니다. 막상 드리려고 보니까 이 송아지가 정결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 나는 이 송아지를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는데 송아지가 정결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이제 질문에 대한 답을 주고 있는 것이죠. 부정하면 그 부정한 것을 성소로 가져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서원을 하였고 부정해서 성소로 가지고 갈 수 없다면 방법은 서원한 가축을 성소에 속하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팔아 그 값을 성소에 내는 것으로 해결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에 관한 기록이 12절에 등장하는 겁니다. 12절 같이 읽습니다. 제사장은 우열간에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이 제사장의 정한 대로 될 것이며. 그런데 앞서서 우리는 정결한 짐승을 바칠 때에 어떤 케이스를 우리가 이야기했습니까? 그거를 바꾸고 싶을 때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음이 변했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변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마음이 변한다는 것은 이 부정한 가축을 팔지 않고 싶어지는 경우가 발생했을 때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송아지가 정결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것을 팔아서 어쨌든 간에 서원을 했으니 성소에다 바쳐야 되는데 이거를 팔고 싶지 않아진 겁니다. 마음이 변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라고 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가 13절에 등장합니다. 13절 함께 읽습니다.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정한 값의 5분의 1을 더할지니라. 이것도요, 우리가 생각하는 위약금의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위약금으로 따지면 지금 몇 퍼센트를 위약금으로 내라는 겁니까? 20%를 위약금으로 물라는 겁니다. 원래 했던 그 값에. 그런데요, 가만히 살펴보면 그냥 우리가 100만 원을 지불하면 되는데 100만 원에 위약금을 20만 원을 더 물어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요. 뭘 이해하고 있습니까? 100만 원은 100만 원대로 내고 거기에 20만 원을 더해서 20%를 더해서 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바꿀 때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14절로부터 25절은요, 서원 제물로 물건을 드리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다루게 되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집이고요. 두 번째는 가족이 기업으로 받게 된 그 밭의 부분을 드리는 부분이고, 세 번째는 돈을 지불하고 매입한 밭을 하나님께 서원의 제물로 드리는 경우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 첫 번째 경우인 집에 관한 부분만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요. 여기까지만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14절과 15절인데요. 우리 연달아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제사장이 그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은 제사장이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 사람이 자기 집을 물으려면 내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자기 소유가 되리라.
집을 드리려면 제사장은요, 값을 정해서 처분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거를 되돌려 받기를 원하면 물으려고 한다면, 그 집을 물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사장이 제시한 가격에 20%만 내면 됩니까? 아니요, 20%를 더 내는 방식으로 이것을 물을 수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일단은 서원의 어떤 일부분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결론을 맺자면 이런 겁니다. 상황이나 조건이 이루어지면 사실 사람들은 자신이 서원한 바를, 하나님 앞에 서원한 바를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께 약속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참 많이 잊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등장한다는 것을 우리는 첫 번째 좀 살펴보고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서원을 하는 일이나 서원대로 지불하는 일에서 고의적이건 아니면 비고의적이건 우리는 이 서원을 남용하고 있는 것이 좀 보여지게 되어집니다. 한번 서원한 것은 지켜져야 했습니다. 서원을 철회하는 것이 죄는 아니었다고 신명기에서는 기록하고 있기는 합니다. 서원을 이행하지 못할 경우에는 재물의 5분의 1을 더한 금전으로 드리는 방식으로 서원을 또 철회할 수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무언가 우리가 방식을 살펴보면서 느껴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서원에서 강조되고 있는 것은 물질이 아니라 어쩌면 쉽게 변하고 있는 우리의 마음을 다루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원리는 분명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을 이행해야 한다는 것이 너무나 분명한 것이었죠. 이 서원에 관한 규정들은요, 지키지 못하는 자를 향해서 네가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진노하심을 혹은 형벌을 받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요, 오히려 이 규정들은 어떻게든지 서원한 것을 지킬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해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법규란 그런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서원에 관한 규정들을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어떻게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을 신실하게 지킬 수 있도록 돕는 역할로서의 규정으로 우리 서원에 관한 규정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원이라고 하는 것이 이 레위기의 마지막 장에 들어갈 정도로 무언가 중요하게 다뤄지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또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서원에 관한 것이 이처럼 자세하게 다루어져야 할까? 하나님께 드리는 이 약속이 이처럼 하나의 규정으로 기록되어져서 여기에 남겨져 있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좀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약속을 하거나 서원을 하는 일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서 그만큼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여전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약속을 하는 부분을 중요하게 여겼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어떠한 약속을 하고 있는가에 있어서 이들이 느꼈던 것과 마찬가지의 그 비중으로 우리의 약속을 다뤄야 될 필요성이 있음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삶에서도요, 우리 서로 간의 약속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는 서로 간의 약속을 얼마나 잘 지키는가에서 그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고 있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우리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말 바꾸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자기가 약속한 것을 잊고 자기가 약속한 것을 지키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신뢰감을 가질 수가 없는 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사람을 대하는 태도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은 저도 며칠 전에 굉장히 중요한 약속을 해놓고 약속을 잊었습니다. 이 약속을 잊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얼마나 미안하고 또 이걸 그러니까 뭐랄까요? 무른다고 표현하는 게 성경적인 표현인 것 같고, 이 약속을 그래도 어떤 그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했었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것을 좀 미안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사람과의 관계가 이럴진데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이 약속은 대단히 중요한 것을 오늘 서원이라고 하는 이 본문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신이 하신 그 모든 약속에 있어서 신실하십니다. 문제는 누구입니까? 그 상대자인 우리라고 하는 것이죠. 서원이라는 약속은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기초해서 드려지는 약속이라고 하는 것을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러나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 약속하는 것이 서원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의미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보이지 않는 것에 관한 실상인 믿음에 더 근거하고 있는 것이 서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원은 믿음으로 미리 드리는 감사라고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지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실 줄로 믿고 드리는 감사의 약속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죠. 성취되었을 때, 그러므로 우리가 말 바꾼다고 하는 것은요, 또 우리가 하나님께 약속한 그것이 아까워지는 순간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당장은 이것이 하나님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는데요, 나중에 일이 성취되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이 하신 것처럼 느껴지지 않는 겁니다. 내가 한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께 이 값을 지불하는 게 아까워지는 순간이 오게 되었을 때, 그렇다면 무엇이 분명해집니까? 내가 하나님을 신뢰한 것이 제대로 된 신뢰가 아니었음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순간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신뢰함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전적인 신뢰를 했고 지금 나에게 일어나는 이 일이 하나님이 아니면 일어날 수 없었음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약속한 것을 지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물질이 필요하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원한 것이 없으셔도 하나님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서원이라고 하는 규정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하나님을 향한 약속을 지킬 것을, 또한 그들이 지켜왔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우리가 쉽게 하나님께 드리는 그 약속을 어떻게 우리가 신중하게 또 중요하게 지킬 것인지에 관한 마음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궁금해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필요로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향하여 정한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정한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이 왜 흔들리는지, 그 마음이 왜 빼앗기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려고 하는 수많은 상황들 가운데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약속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약속하는 그 모든 경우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이 그 약속 가운데 담겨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이 자꾸 하나님을 향하여 드렸던 그 약속을 물으려 하고 변경하려고 하는 것을 오늘도 느낍니다. 우리의 완악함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하여 정한 그 마음을 흔들림 없이 끝까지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아니면 해결될 수 없었음을 다시금 믿고 신뢰하게 하셔서 오늘도 내 상황 가운데 답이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그 지독한 신뢰함으로 미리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신앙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상황 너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어주실 그 영광에 놓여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끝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때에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더 큰 감사와 찬양을 돌릴 것을 하나님 앞에 약속할 수 있는 그 삶 살아내게 하시고, 실제로 그 상황을 마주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내가 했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하셨음에 관해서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신앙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한 날을 살아가려고 할 때에 우리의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마음의 중심을 굳건히 붙잡으며 여전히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 안에 머무를 수 있는 그 삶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